안녕하세요. 토지플래너 김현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글어스 지도를 띄워놨는데 어제도 새벽에 그 양주에 갔다가 여러가지 이야기를 하고 12시 정도에 이제 집에 들어갔는데 하나도 피곤하지가 않더라고요. 그게 좋은 사람을 만나서도 그렇지만 점점 바뀌어가는 도시개발을 할 때 우리가 과거의 사례들을 많이 인용을 하는데 상당히 성공 사례를 찾기가 힘든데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그 양주시를 보면서 여러 가지 느끼는 게 참 많았습니다. 여러분한테 좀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지금 우리가 왜 부동산이라는 거에 관심을 가졌을까? 제가 그 부동산은 여러분이 아파트, 뭐 상가, 뭐 지식산업센터, 뭐 오피스텔, 뭐 이런 걸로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토지와 토지의 부착물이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토지에 부착돼 있는 감가상각이 되는 건물에 사람들은 집중돼 있다. 그래서 지금 지방에 있는 사람도 그 수도권의 땅에 관심을 갖고 아파트 가격이 내려가기 때문에 수도권에 있는 사람도 토지 쪽으로 좀 관심을 갖고, 왜냐면 토지는 가격이 내려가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게 여러분들이 토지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이유입니다. 지금 구글어스 지도를 제가 띄워놓은 이유는 우리가 지구는 둥글잖아요. 근데 지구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예전에는 이걸 몰랐고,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편리하고 어떻게 하면 좀 인간다운 기계를 만들고 사람들이 편해질까? 옛날에 뭐 소량 생산을 했다가 대량 생산으로 바뀌고, 그게 그 소품종 다량 생산으로 바뀌고, 지금은 이제 4차 산업혁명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국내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현실이 부닥치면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을 하는, 토지의 부착물이 하락을 하는 거지 토지는 그렇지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냥 책에서 본 거를 아, 저게 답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 양주를 계속 집중적으로 봤던 거는 합리적인 의심이었거든요. 저기에 사람들이 이주를 해갔는데 중산층이 이주를 해갔어요. 지금 옥천 신도시가 17년, 18년 돼가지고 지금도 건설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GTX 신호선이 착공 발표가 났고, 그래서 누군가가 노력했던 결과에 대해서 지금은 배우고 학습하는 거에 이제 여러분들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가 땅에서 걸어가고 차에서 지나가면서 보는 거하고 위에서 보는 거하고 어떤 게 여러분이 또 개발 방향을 알 수 있을까요? 위에서 보는 게 더 빠르겠죠. 지금은 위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위성으로는 이제 구글 지도는 군사시설도 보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제가 여러분한테 지정학적 위치로 우리나라는 입지가 상당히 좋은 입지를 갖고 있다라는 거, 지금 지구가 있는데 이거를 확대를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지금 삼면이 바다고 내륙하고 연결돼 있죠. 이쪽으로 진출하기도 쉽고 이쪽에 보면 엄청난 인구가 여기에 몰려 살고 있거든요. 근데 반대쪽으로 돌려보면 지금 이 대륙은 수출할 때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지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는 서해안 진출 그리고 그 북부권역 개발이 핵심이다. 그리고 4차 산업으로 이제 변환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4차 산업의 핵심에 있는 게 우리는 그동안 이제 성남에 이제 판교 테크노밸리가 성공을 하면서 그거를 북부에 적용을 시키는 지금 단계에 좀 있거든요. 지금 지도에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양주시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양주시가 3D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면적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쪽은 개발 불능 지역이에요. 이쪽에 있는 땅들만 개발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양주시청이 여기 있고, 근데 왜 이쪽 땅에 못 들어간 사람들은 지금 포천에 있는 땅도 비싸게 올라가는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옥정동은 많이 알고 있는데 삼승동, 고읍동, 뭐 광사동 이쪽 옆쪽으로 오면은 백석지구, 뭐 남면, 은현면 사람들이 잘 모르거든요. 덕정동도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사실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면적이 넓은데 지금 덕정동을 한번 쳐볼게요. 양주시 덕정동. 지금 덕정동이 요만합니다. 보시면 여기가 구도심이고요.
지금 그 덕정역이 있는 곳이 이제 역인데, 이쪽에 빈 땅들이 있잖아요. 이쪽하고 여기 땅밖에 지금 개발할 땅이 없어요. 여기는 제가 222억 주고 재생사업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지금 여기 지금 군부대가 이렇게 보이죠? 이쪽에도 아파트도 보이고, 지금 이 모습이 아니라는 거. 지금 보시면 면적이 이렇게 작은데 빈 땅들이 얼마 없다라는 거. 이쪽은 공업지역이고, 지금 여기가 이제 끝나면 이쪽도 개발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여러분한테 덕정동을 좀 주목해라. 신호선이 착공이 들어가면 덕정역의 종착역이기도 하고, 환승센터가 생기기 때문에 대중교통 또한 좋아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되게 면적이 작은데, GTX 노선을 타려면 이쪽에 있는 사람, 이쪽에 있는 사람, 밑에서 오는 사람도 모이는 곳이 되기 때문에 건축의 외관에 대해서 되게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여기도 이제 그 재개발을 하겠죠. 엄청나게 오래된 도시입니다. 양주시 사는 사람들은 덕정동이 얼마나 오래된 도시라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산들은 공원도 만들고, 그리고 회천 일동 그 지금 주민센터가 있는데 이게 경기 꿈틀센터로 296억을 주고 지금 7월 7일자 양주시 고시에 떴어요. 지금 이렇게 빨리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카카오맵을 보면 제가 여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덕정동을 쳐보면 이렇게 면적이 작습니다. 개발할 땅이 여기밖에 없고, 여기는 가려져 있죠. 구글 지도에 보면 여기가 이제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그 보면 오픈이 안 돼 있는데, 여기 이제 구글 지도에서 보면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지금 이쪽이 이만큼 날아가고, 이게 다음 카카오맵에서 보면 여기가 가려져 있는데 여기 이렇게 이제 아파트가 있어요. 여기가 도로가 이렇게 났고 공영주차장이 이렇게 생겼고, 여기 있는 그 공업사가 절반이 잘렸습니다. 그리고 밭은 이만큼 나갔고요. 이건 설명을 통해서 많이 들으셨으니까, 그러면 이쪽 반대편을 보시면 이 아파트들 담 넘어서는 다음 카카오맵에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되게 엄청나게 오래된 아파트예요. 여기까지 이 도로까지 이종주거지역으로 지금 떨어졌다라는 거죠. 그럼 개발할 땅이 여기하고 건너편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그럼 토지이용계획을 한번 볼게요. 그럼 여기 보시면 우측은 지금 예전의 모습입니다. 지금도 여기도 예전의 모습이에요. 적용이 안 돼 있죠. 그럼 여기 보시면 이 뒤에 땅들은 이게 짧게 짧게 이렇게 분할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한 80평씩 분할이 됐는데, 답입니다. 답 지목이. 여기도 지목이 답이에요, 아직. 근데 여기는 지금 전으로 바뀌었습니다. 답을 전으로 바꾸려면 지목 변경이라는 걸 하게 돼 있는데, 평당 들어가는 돈이 많고 또 성토 작업하는데 돈이 들어가고 측량까지 끝내 있고 도로가 현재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쪽도 도로로 법적인 도로인데 토지이용계획원에는 아직 반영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건축 허가가 나오는 거고, 여기에는 지금 건축물이 올라가서 이게 이제 지금 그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승인을 받으면 이쪽이 이제 대지로 이제 바뀌는 땅이 되는 거거든요. 이쪽 땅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여기 있는 그 답이 80평밖에 안 되는데, 자연녹지가, 여러분이 자연녹지하고 생산녹지 중에서 자연녹지가 좋은 겁니다. 생산녹지하고 이제 건축의 범위가 좀 다르고 조금 그 건폐율을 조금 상향 조정을 해줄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럼 1차 가공을 한 땅이에요. 성토 작업을 하고 지목 변경을 하고 측량을 하려면 돈이 들어갑니다. 측량까지 끝냈어요. 그거는 땅의 가치를 올리는 그 노하우가 있는 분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그럼 여기 보시면, 야, 여기가 지금 이렇게 노란색으로 돼 있는데 여기 2종 일반 주거로 돼 있어요. 근데 여기 도로를 침범을 해서 이렇게 지구 단위가 이게 떨어진 거죠. 그럼 여기가 지금 여기가 계획관리였다가 이제 답을 전으로 바꾼 거거든요. 이 도로가 이렇게 났고, 실제 도로가 났고, 그럼 여러분이 지금 여기 장이라고 돼 있고 도라고 돼 있고, 여기도 장이라고 돼 있고, 여기는 대지가 있습니다. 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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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종지, 잡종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 이렇게 끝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장자가 있고 도자가 있고, 이건 지목을 표시하는 건데, 여러분들은 그 대지, 전답, 임야 정도가 거래가 많이 되기 때문에 그 정도로만 알고 있는데 28가지의 지목이 있어요. 그 중에 이제 그 장자로 붙이고 뭐 이거는 약자로 붙여놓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뭐 철도용지부터 해가지고 제방, 하천, 유지, 양어, 수도용지, 공원, 체육용지, 유원지, 종교지, 뭐 주차장, 학교용지 다 이거를 앞자를 따가지고 이제 그 붙여놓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그 봐야 될 게 도라고 돼 있는 거는 도로입니다. 도로. 근데 여긴 아직 안 바뀌었지만 도로 바뀔 겁니다.
근데 여기 장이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장. 그럼 사람들이 이게 장이 뭘까라고 생각을 하겠죠. 근데 이거를 그냥 여기가 대지도 있고 장이 있네. 이 장이라는 게 뭘까? 장이라고 돼 있는 거는 공장용지를 말하는 겁니다. 공장용지. 여기 도라고 되는 건 도로를 얘기하는 거고, 대지는 대지를 얘기하는 거고, 잡은 잡종지를 얘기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그 잡종지는 잘 나오는 땅이 아니에요. 그 웬만한 건축 허가가 잘 나오기 때문에 잡종지로 돼 있다는 거는 상당히 좋은 겁니다. 근데 여기 대지도 막 섞여 있고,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 이 여기하고 여기 거리가 되게 짧아요. 근데 지금 제2외곽순환도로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 건너편을 보면 여기도 잡종지고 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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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지 전답이 막 섞여 있어요. 근데 여기를 보면 그냥 지금 현재 밭입니다. 밭. 전답이 그 대지로 바뀌어 있는 거거든요. 지금 여기 지금 완충녹지라도 있고 잡종지, 잡종지, 여긴 도, 잡종지, 잡종지, 여기는 다 지금 군사보호시설 지역이고 차량기지가 조금 있는 지역인데, 우편하고 좀 비교를 해서 보시면 도로가 이쪽으로 나가서 지금 현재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위로 이제 철도가 지나가고 이 밑으로 지나가면 좌회전을 하면 이쪽 길로 지금 나가는 거고요. 우회전을 하면 철도 덕정역으로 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획 정리가 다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쪽에도 주거단위가 떨어져 있고. 근데 왜 여기가 도 잡종지, 이미 군부대는 이전을 해갔다라는 걸로 보면 되십니다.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저기가 군부대가 있는데 어떻게 개발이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미 잡종지로 바뀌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그 땅을 보는 것이 아니고 땅을 보는 안목을 좀 넓히려면 사람마다 관점이 다릅니다. 내 생각, 내가 보고 싶은 만큼 보게 돼 있는 거예요. 저도 모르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해주시면 또 그거를 답을 찾는 법을 빨리 알기 때문에 답을 빨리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 말씀드렸던 제가 여기가 지금 현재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여드리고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7월 달에 현장에 갔을 때 제2 외곽순환도로의 모습입니다. 상판이 올라가 있죠. 제가 그전 영상에 이제 봉천 2터널 터널 다 뚫어놨습니다. 이거 내년에 개통이에요. 근데 7월 달에 갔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교각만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여기까지 연결이 돼 있고, 여기는 지금 비어 있는 상태거든요.
끊겨 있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이 건물 때문에 지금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 뒤로 돌아가서 찍지를 못했는데, 여기가 지금 요렇게 교각만 올라가 있던 게 지금 상판이 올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 한 두 군데만 딱 연결을 하면 연결 끝입니다. 파주에서 양주 구간 27km 구간이 제일 빨리 개통이 된다는 거. 광적 IC도 빠지고요. 덕정 IC가 새로 생긴다는 것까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얘기가 나온 건데, 여러분들이 GTX C노선에 대해서 지금 주민들이 반발을 하고 있어요. 여기 지금 GTX C노선 중에 삼성하고 양재 구간이거든요. 이게 이쪽 노선 중에 대치동 은마아파트 밑을 지나갑니다. 근데 이거를 국토부가 현대건설한테 저걸 우회할 수 있는지 좀 검토를 해서 요번 달 말까지 좀 제출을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 상태인데, 은마아파트에서 강남구청에 민원을 막 넣었습니다. 결사반대. 왜냐면 자기들 재개발도 얼마 안 남았는데 밑에 GTX가 지나가면 건축물에 위험이 있다라는 이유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철도나 도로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임야를 지나간다거나 어쩔 수 없이 저렇게 위에 건축물이 있으면 지상권을 보상해 주게 돼 있어요. 근데 왜 그게 40m 깊이로 가더라도 위에 건축물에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는 50m 구간인데 저렇게 민원이 들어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B노선 만들 때 A 노선도 마찬가지고 그쪽에 있는 위에 건축물이 있다라고 하면 요거를 인정을 해주는 순간 반발을 하면 또 해줄 수밖에 없는, 주민들하고 갈등이 생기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일어나지 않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 소신입니다. 왜냐면 모든 구간, 청량리 구간으로 올라가는 구간도 다른 구간도 다 지금 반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인정, 왜 대치동에 있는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대치동 은마아파트가 오래됐어요. 재개발이 거의 코앞까지 와 있단 말이에요. 국토개발이라는 걸 할 때 장애물로 부닥치는 게 엄청나게 많을 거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우회를 하게 되면 약간 시간도 지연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게 문제거든요. 근데 내년에 착공 들어간다고 발표는 했어요. 근데 이거를 국가에서 인정을 해주면 하나의 사례로 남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왜 다른 사람들은 밑에 지하철이 지나간다고 해서 위에 건축물에 보상이 쥐꼬리만큼 나와요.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이런 것들 때문에 GTX C노선에 장애가 된다면 저거는 사례가 남기 때문에 저는 결사로 인정을 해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제가 이제 또 마지막으로 영상을 좀 찍고 제가 준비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차근차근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전화를 문의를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는데 그런 거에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왜냐면 제가 선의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가자. 제가 땅을 소비자하고 직거래를 하게 만들면 아파트만 직방 다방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 토지에도 그런 게 있다면 우리도 땅을 파는 사람도 사는 사람도 서로 좋은 그런 걸 만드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생각을 깊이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합리적인 의심을 통해서 저기를 되게 두루 돌아보고 두루 돌아보고 한 겁니다. 그걸 여러분한테 좀 알려드리려고 좀 제 나름대로 좀 노력을 했는데 인정해 주는 분도 계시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영상이 또 길어졌는데 하여튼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좀 상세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좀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토지플래너 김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